엄마의 입장에서 볼 때는 엄마는 뭘 가지고 되냐면 어쨌든 간에 여기에 엄마로서 보면은 아들이 있고 딸이 있어요. 예전에는 이 아들과 딸이 양육이 돼 나가는 과정에서는 엄마가 대체적으로 뭐를 합니까? 이 아이들을 양육을 합니다. 내 몸이 힘들고 뭐하더라도 어떻게든 아이들은 살아야 되니까 아이들을 건강하게 키워야 되고 아이들을 행복하게 만들려면 뭔가를 해야 되거든요. 케어를 합니다. 그런데 이 엄마가 어느 순간에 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몸이 아파지고 병이 들거나 뭐 하거나 그래서 이제는 아이들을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이 못 됐어요. 그런데 늙고 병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자, 그런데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이 엄마 앞에 누가 있어야 돼요? 이 아빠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아빠가 이걸 케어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아빠가 이거를 쌩까필이네? 이거를 쌩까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엄마는 늙고 병들었어. 그러면 아들에게 또는 딸에게 요청을 해야 되는데 요청을 하게 돼 있어요. 자, 그러다 보면은 늙고 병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수발을 든다 그러죠. 수발. 수발을 드는 거는 아들에게 요청을 할까요? 딸에게 요청을 할까요? 딸에게 요청할 수밖에 없어요. 왜? 엄마는 미우나 고우나 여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늙고 병들어서 이런 수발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이상하게도 딸에게 요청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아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백날 얘기해도 씨알도 안 맥히는 아들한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늙고 병들었을 때 케어될 때 보게 되면은 우리가 알잖아요. 여자로서의 가져가야 되는 그런 것들이 늙어 죽는 그날까지 여자로서 가져가야 되는 것들이 그거는 아들에게 차마 보일 수가 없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게 딸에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자, 문제가 또 하나 있어요. 수발은 이렇게 들어요. 근데 이 수발을 들으려면 늙고 병들다 보니까 엄마에게 또 뭐가 필요합니까? 일단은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수발을 드는데도 여러 가지 경제적인 요소들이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아들에게는 뭐를 요청하냐면 경제적인 걸 요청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거 가만히 들여다보면 뭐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엄마가 어떤 삶을 살아왔냐면 엄마는 뭐를 했습니까? 집안에 대소사에 가사일을 하면서 집안 아이들의 양육을 한다든가 가사를 한다든가 이거에 많이 익숙해져 있다는 얘기죠. 이분은. 그리고 남편은 뭐를 합니까? 남편이, 엄마의 남편은 바깥에서 외부에서 어떻게든 돈을 벌고 경제적인 거를 이 환경에 많이 익숙해진 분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내가 돈을 다 벌고 내가 모든 걸 다 하고 이랬던 사람들은 특이하게도 아들, 딸 안 가려요.
딸에게도 돈 요구 막 해요. 딸에게도. 왜? 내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데 대부분들 이 엄마가 아들과 딸을 극명하게 구별두고 딸에게는 수발을, 그 다음에 아들에게 경제적인 요건을 요청하는 이런 엄마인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살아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왜? 내가 아는 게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투영이 되는 거죠. 딸은 나로서, 그 다음에 아들은 여기에 있는 아빠로서, 즉 남편의 역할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요청을 하고 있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야 안정이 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끔 가다 보면은 수발을 드는데, 예를 들어 딸이 수발을 드는데 돈이 없다 어쩌고 그러면 아들 그날 죽죠. 그날 이제 아들한테 요청을 해야지 이제. 근데 이 아들이 나도 돈 없어 이래버리면 이제 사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역할 분담을 대부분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분들은 나중에 아빠가 없는 상태에서 엄마가 늙고 병들고 이래서 누군가의 수발이 필요하다면 딸이 수발 드는 것 쪽, 수발이라 그래봐야 뭐 있겠어요. 엄마 힘들지 뭐하지, 또 엄마 어디 간다 이러면 또 데리고 가고 뭘 챙기고 뭐하고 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는 거고, 거기에 들어가는 부대 비용들, 교통비라든가 약값이라든가 뭐 기타 등등 해서 경제적인 거는 이제 아들이 역할을 담당하게 되면 원활하게 흘러가요. 근데 그게 왜 나만 이래야 돼 이러면 골치 아파져요. 네, 그거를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